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이현입니다. 최근에 이 비트코인 무빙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이 악재람의 패턴이 출현을 했죠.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안 되는 거 아니야? 라면서 이러한 악재성 이슈가 출현을 하고 나서 비트코인이 미친 무빙을 한번 보여줬어요. 그러다가 또 지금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다 보니까 이 알트코인을 매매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심장이 덜컹하는 경험을 최근에 하셨을 거예요. 아, 막 이티에프 승인된다 뭐다 하면서 쭉쭉쭉쭉 갈 것만 같던 비트코인이 이러한 흔들기 패턴을 보여주다 보니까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왜 이러지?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 불안해하셨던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지금 이 비트코인 차트와 함께 보시게 되면요. 바로 딱 이 구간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거절될 것이다. 수상한 보고서에 단 한 시간 만에 이 비트코인 십 퍼센트 급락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개미털기 무빙이 쭉 나와버리더니 아래꼬리와 함께 어떤 이슈들이 터졌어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할 정치적 이유가 있다. 뭐 또 이런 특종도 나왔죠. 증권거래위원회는 오늘 회의를 열어가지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발행자가 제출한 십구 비 사에 대한 의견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라는 이러한 특종이 나와주면서 어떻게 됐어요? 개미들 시원하게 털어내고 다시 이동평균선 상단으로 안착하는 흐름을 또 보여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강한 변동성이 나와주다 보면은 아무래도 우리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다. 막 악재 뉴스가 터졌다면서 한 시간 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지다가 갑자기 또 어때요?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할 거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등록할 거다. 에스이씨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하나? 이런 식으로 또 갑자기 악재성 이슈들을 소화해버리는 그러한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보면은 개미들을 농락하는 거 아닌가? 라는 이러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이 악재람의 패턴이죠. 이게 비트코인에서 한두 번 나왔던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악재성 이슈가 터지면서 개미들을 한번 털어내고 그대로 말아올리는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빈번하게 출현을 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때 구간에서 매수를 했던 코인들이 갑자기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이 투자들 심리상 어때요? 불안해가지고 다 던져버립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개미털기에 당하는 거다. 이렇게 개미털기에 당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이런 식으로 상승장이 나와버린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고 매매할 때 항상 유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빠지지 않았냐? 이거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alt 격변의 시기 같은 경우에서는 뭐다? 비트코인이 주로 이런 식으로 하방으로 압력을 받을 때 이렇게 알트코인이 섹터 순환을 겪는다. 그러니까 기존에 상승하던 코인들이 밑으로 가고 상승하지 않았던 또 다른 섹터들의 코인들이 다시 상승하는 이런 패턴들을 언제 보인다고요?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하방 압력을 받을 때 발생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건 뭐예요? 바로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든 간에 비트코인이 하방으로 압력을 받던 간에 뭐예요? 오르는 alt는 항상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한 시간 만에 십 퍼센트씩 빠졌을 때 가장 상승세를 보였던 코인이 뭐였습니까? 바로 이 파워레저 코인이다. 이 파워레저 코인, 다른 코인 다 빠지는데 혼자 혼자 가고 있죠. 그런데 뭐예요? 이 파워레저 코인을 제가 이전에 영상을 통해서 사백삼십 원대 짚어드렸었다라는 겁니다. 그 영상을 지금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때 그러면서 다시 한번 지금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워레저 코인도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가실 수 있는 그런 중요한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제가 크립토랜드 채널에다가 언제 말씀을 드렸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날 이, 이현이 말씀을 드렸다. 어느 채널에다가? 이 크립토랜드 채널에다가요. 크립토랜드 채널에다가 이 파워레저 코인을 사백삼십 원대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뭐예요? 이 비트코인이 하방을 압력을 받을 때 이 알트코인 섹터는 뭘 한다? 전체적으로 다 빠지는 게 아니라 섹터 물갈이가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이럴 때 기회를 잡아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워레저 코인 차트를 함께 보시면요. 지금 가격 어떻습니까? 팔백칠십일 원입니다. 제가 십이월 칠일 날 추천을 드려가지고 지금 오늘 날짜로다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 차트입니다. 제가 바로 이 초록 색깔 라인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한번 상승이 나와줬다가 최근에 비트코인 한 시간 만에 십 퍼센트 폭락 사태 때 아래 꼬리 달면서 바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분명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뭐다? 이 하락장에서도 알트코인은 순환한다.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정신만 바짝 차리면은 이때 놓쳤던 거 또 다시 한번 잡아가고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때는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그런데 이때는 영상을 못 찍어드렸어요. 왜냐면 이런 식으로 아래 꼬리가 나온다는 건 순식간에 가격이 하락했다가 순식간에 가격이 말아 올려졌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영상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들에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전략을 잡아드린다. 그래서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면요. 이 소수정의 이현 구독자 소통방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일월 삼일 날 오후 한 시 삼십사 분에 여러분들께 지금 보시면 이 수요일이에요. 이 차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서 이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네 시간 봉 현재 흐름 상단에 윗꼬리 달면서 매도 물량 출하되고 있습니다. 전고점대 매물대 소화 못하고 있는 것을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 실시간 전략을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이때 파워레저 코인 차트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영상 찍어드렸었던 이 파워레저 코인 다시 한번 매수가 올 확률 높습니다. 이러면서 제가 여기다가 뭐라고 써드렸어요? 사백삼십 원 적어드렸었죠. 그래서 뭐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유튜브로 바로바로 확인 못하시는 분들 제가 유튜브로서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전달해드리지 못하는 이러한 실시간 전략까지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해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 영상만 보셔도 돈 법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놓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 위해서 잡아드리려고 제가 항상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 이현 구독자 소통방 어떻게 들어가나요 하시는 분들 있죠? 어떻게 들어갑니까? 제 구독자 전용 소통방 같은 경우에서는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뭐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냐면 이현 구독이라고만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제가 바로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그 링크에서 제가 종목 상담도 해드릴 거고요. 종목 추천도 해드릴 거고요. 시황 분석도 해드릴 거고요. 실시간 코인 속보도 전달을 해드릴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부담 가실 게 없는 게 백 퍼센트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부담 없이 들어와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유튜브 영상 볼 시간이 좀 없다, 좀 바쁘다 그러신 분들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한 거니까요. 아, 그리고 또 소통방 카톡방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소통방의 이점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실시간으로 제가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막 비트코인이 쭉쭉쭉쭉 빠질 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뭐예요? 그냥 파워레저로 백 퍼센트 수익 그냥 가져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요, 제 개인 연락처요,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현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또 알트코인 섹터 순환 흐름이 또 나올 거예요. 그러면 또 새로운 섹터들이 올라오면서 우리가 또 매매할 알트코인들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기존에 있었던 알트코인들이 물갈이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꼭 숙지하고 계셔야지만이 수익을 편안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그냥 정보로서만 제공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아래 꼬리 달면서 개미들 싹 한번 털어내고 이렇게 이동평균선 위에 안착하고 있는 흐름 보여주고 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그럼 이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든지 이런 식으로 가든지 어느 정도 방향성을 보여주게 될 거고, 우리가 그 흐름에 맞춰서 그때그때 상승할 수 있는 alt 종목들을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뭐예요? 여러분들께 이러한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다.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께 세 종목을 좀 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요, 이 앱토스 코인입니다. 이 앱토스 코인 어떻습니까? 흐름? 상당히 익숙한 패턴 만들어가고 있죠. 어떻게 익숙하냐고요? 이 파워 레저 코인이랑 상당히 유사한 흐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식으로 아래 꼬리 달면서 개미들 물량 싹 다 털어내고 거래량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지금 장대 양봉 쏟아져 올라오고 있죠. 그렇게 된 다음에 그 다음 패턴 어떻다? 이전에 있었던 이 전고점대 있죠. 전고점대 매물 소화해주면서 아주 시원하게 펌핑시킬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이동평균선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이 앱토스 코인 치고 올라와줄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아, 근데 또 이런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아, 지금 이 구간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오늘 사야 되나요? 내일 사야 되나요? 모일에 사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아리까리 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앱토스 코인 같은 경우에서요, 이렇게 파워레저 코인과 마찬가지로 제가 실시간 타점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차트와 함께 이 가격에서 매수하세요 라고 여러분들께 어디에서 말씀을 드린다? 구독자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린다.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여러분들 그냥 제 영상만 보고 혼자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자유롭게 매매를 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두 번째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뭐예요? 이 엑시 인피니티입니다. 이 엑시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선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는 이 파란 색깔 선이 있죠? 이 파란 색깔 선이 뭐냐 하면 바로 오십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오십 일 이동평균선 상단에서 계속해서 지지받고 상승 나오고 지지받고 상승 나오고 또 다시 한번 지지를 아래꼬리 길게 빼면서 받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고 나서부터 이렇게 거래량 터지고 지지받고 거래량 터지고, 그럼 지지받고 또 다음에 뭐예요? 거래량이 터질 확률이 상당히 높은 그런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구간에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고점에 이렇게 추세선을 연결을 해봤을 때 상단으로 이런 식으로 펌핑이 나와줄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 엑시 인피니트 코인 얼마에 말씀을 드린다? 만 구백이십 원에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초록 색깔 라인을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시면 예쁘게 수익 가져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 코인 말씀을 드릴게요. 세 번째 코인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니어 프로토콜 현재 가격 오천십 원이죠. 지금 니어 프로토콜도 마찬가지로 이동평균선 상단에서 아주 예쁘게 추세선 라인 흐름 만들어가고 있어요. 고점도 이런 식으로 연결해주시면 예쁜 이런 식으로 채널 라인을 형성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또 마침 비트코인 하락이 나와주면서 아래꼬리가 형성이 됐어요. 그러면서 지지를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추가적인 펌핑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 구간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코인을 매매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지금 바로 이 노란 색깔 라인입니다. 제가 매수 근거로 말씀을 드리는 게 이 노란 색깔 이십 일 이동평균선 라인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하방 이탈이 나오지 않는 한 이런 식으로 끌어올려줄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코인 삼 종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끝나기는 아쉽죠. 여기까지 보신 분들 위해서 뭐예요? 제가 선물을 가져왔다. 무슨 선물이요? 바로 히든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서는요, 최근에 이 알트코인 섹터가 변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섹터가 레이어 원에서 레이어 투로 변하면서 가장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에요. 근데 이게 좀 시총이 작습니다. 그리고 세력 매집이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공개를 해버리게 되면은 호가창이 난리가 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코인 어떻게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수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좀 번거로운 한이 있더라도 문자로 한 분 한 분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시총이 작고 세력 매집이 완료됐고 단기 급등이 가능하고 펌핑 일보 직전인 바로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예요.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투 코인이다. 알트코인 섹터가 물갈이가 한번 되면서 가장 수혜를 받으면서 펌핑이 가장 빨리 나와줄 그런 히든 종목입니다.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연락처예요. 연락처로 제가 한 분 한 분 어떤 종목인지 매수가와 매도가까지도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만 해주시면 돼요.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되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시간적 여유가 좀 되시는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댓글 한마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이렇게 따뜻한 댓글 한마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위해서요, 조금 더 수혜를 드려야겠죠. 따뜻한 댓글 한마디와 함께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뒷자리 남겨주시면요, 제가 그분들 먼저 히든 종목 문자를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 발송을 해드리는 거라서 솔직히 말해서 좀 순서가 뒤죽박죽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댓글 남겨주시는 여러분들 먼저 발송을 좀 해드릴 테니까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로 마찬가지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고 댓글에다가 따뜻한 댓글 한마디와 번호 뒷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그분들 먼저 문자 발송을 해드리겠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현이었습니다.